이 자식들 모잠비크로 혼내주겠다. 쌍잠비크. 일로와. 들어와. 들어와. 일로와. 어! <laughs> 한 대 맞고 죽었어. <laughs> 여기 있다. 왼쪽.
아, 씨, 보이냐고.
아, 나 탄약 없다.
어, 여기 있다. 역시. 어, 여기도 있어. 아씨, 맞았어.
깜짝아. 너무 깜짝 놀랐다. 아니. <laughs>
진짜 게임 하겠나?
아, 너무 웃겨.
아이, 요 안에 있다. 나이스. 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, 뒤에.
뒤에도 있어요, 뒤에.
헐.
뭐야?
뭐야?
Spotted me. I'm taking shots. Enemy down. Reloading.
어, 있나 이거? 이쪽에 있었는데.
야, 옥상이야?
음, 옥상이야. 내려왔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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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씨. 오케이.
한 대만. 아, 나 피 없다. 나 피 없다. 걔도 없어. 소리 또 들려. 여기, 여기, 여기 밖에.
또 왔다고?
어, 또 왔어.
아, 진짜. 들어온다.
Recharging my.
현장 왔어.
여기를 알아? 다운.
나이스.
아, 한 발. 나이스!
나이스.
There's another squad attack.
It's your lucky day.
On your feet, darling. Shields recharging.
Tossing down a heat shield.
이런
Shield.
또가 또가
Reloading. I downed an enemy. Recharging my shields.
이 대이, 이 대이. 바로 앞, 바로 앞.
어, 나 떨어졌어. 나한테 온다.
그,
어우, 씨, 무서워. 나한테 왔다.
응, 감. 왔어, 왔어, 왔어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